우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특구 사업 설명에 참석해 주신 산학연 관계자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특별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전북도에서 이용규 정무부지사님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연구개발 특구 지정은 이제 작년 8월에 이제 미래부 지정 고시로 시작을 해서 <clears throat> 저희 본부는 이제 작년 12월 말에 설치가 됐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제 2월 달에 본격적으로 저희 특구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 전북 연구개발 특구의 지정은 여기 계신 또 산학연 여러분, 또 전북도에서 그동안 <clears throat> 노력하신 결과라고 제가 생각합니다. 그 <clears throat> 연구개발 특구의 핵심적인 기능은 공공연구 성과의 사업화입니다. 정부가 그 R&D 투자한 것에 대해서 직접적인 사업화를 추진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는 그 정부가 기업가형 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<clears throat> 정책이라고, 핵심적인 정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 이런 이제 공공연구 성과를 이제 지원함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성장과 또 산업을 고도화하고 그다음에 각 지역 경제의 성장 동력을 이제 확보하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와 같은 사례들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애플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이제 천재적인 CEO 그 스티브 잡스가 있어서 이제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지만, 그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다양한 기술들, 예를 들어서 인터넷이라든지 GPS라든지 음성인식, 시리 기술들이 대부분 다 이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만든 기술들이 사업화된 사례가 되겠습니다. 구글 같은 경우에도 검색 엔진에 적용되는 기술들이 NSF에서 만든 검색 알고리즘들을 반영을 해서 만든 정부 지원으로 만든 기술들을 이제 사업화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처럼 이제 공공연구 성과를 사업하는 것이 아주 기업을 성장하고 신산업을 만드는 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특구가 이제 지정이 됨으로 인해서 전북도에서도 이러한 이제 공공연구 성과들이 사업화 됨으로 인해서 지역 경제에 상당히 기여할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또 하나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 글로벌 시장의 그 환경이 변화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신시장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국가 단위로 이제 경쟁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도시 단위로 이제 경쟁을 하게 되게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FTA 체결 등으로 인해 가지고 국가 간의 어떤 그 경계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기업들은 이제 매력적인 도시를 찾아서 이제 신시장을 개척하고자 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그 전북도는 이제 연구개발 특구가 지정됨으로 인해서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도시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기업에 계신 분들은 이런 이제 전북 특구, 그다음에 전북도에서 이제 R&D 투자, 그다음에 기술 사업화 이런 이제 성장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이제 글로벌 시장에 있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특구에서 이제 공공기술 사업화하기 위해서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혁신가와 그다음에 기업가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비즈니스 생태계를 조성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말씀드린 기업가라고 하는 거는 역발상적인 가치를 만드는 사람, 즉 일반 사람들은 이제 가치를 파악할 수 없는데 일반 사람들은 새로운 그 기회를 보지 못하는데 그 새로운 기회를 보고 경제적인 가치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그 비즈니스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특구에서 연구개발 특구의 어떤 핵심적인 DNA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연구소 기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연구소 기업을 그 설립부터 성장 지원까지 <laughs> 제가 이제 전주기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서 이제 공공연구 성과의 사업화에 55억, 그다음에 창업 및 성장 지원에 15억, 총 한 70억을 올해 저희가 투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원 대상도 저희가 이제 특구 내에 있는 기관이나 기업뿐만이 아니라 그 도내에 있는 기관과 기업들도 저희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사업을 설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저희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성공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고 제 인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정읍에 있는 원자력 연구소의 방사선 연구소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원자력 연구소하고 한국콜마라는 회사에서 이제 합작 투자로 콜마 B&H라는 회사를 06년도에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작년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게 됐고요. 시가총액이 한 1조 2천억 정도가 됩니다. 자본금 10억으로 이제 06년도에 시작을 해서 10년 만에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. 이게 이제 저희 연구소 기업 1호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원자력 연구원에서는 그 지분 투자로 해서 한 기술을 지분을 투자를 해서 한 3.8억, 그게 지금 시가총액으로 한 2,600억 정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연구원에서 50%, 그다음에 이제 연구자하고 기여한 이제 사람들에서 이렇게 쭉 나눠 이제 그 수익을 이제 배분하게 되는데요. 이처럼 그 연구소 기업이 아마 연구소 기업 제도와 이런 그 저희 특구에서 지원하는 사업을 통해서 성장을 하는 핵심적인 그 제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연구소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만들어 주시고, 또 연구소 기업뿐만이 아니라 또 기존에 있는 기업들은 기술 이전을 통해 가지고 사업하는 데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북특구는 기회의 땅입니다. 이 땅은 이제 정복자를 기다립니다. 그래서 전북에서 기회를 찾으시고 전북의 미래, 그다음에 대한민국의 그 성장 동력을 여기 계신 분들이 함께 만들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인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